이번 주까지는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즐겨봐요. 오늘은 영상 예고편 설정하기를 배워보기로 해요. 채널 예고편은 시청자가 내 채널을 들어왔을 때 가장 먼저 보게 되는 영상입니다. 이미 등록한 영상 중에서 예고편에 올리고 싶은 영상을 선택하면 됩니다. 채널 속의 영상을 따로 만들어도 됩니다. 하지만 구독자가 많지 않을 때는 내 채널의 인기 영상을 노출하는 편이 훨씬 좋습니다. 내 채널에서 채널 맞춤 설정 화면으로 들어갑니다. 거기서 신규 방문자용을 클릭하고 채널 예고편을 클릭해서 사용할 동영상을 선택해서 저장하면 됩니다. 그리고 맞춤 미리 보기라는 것이 있는데 텍스트로 통일감을 주던지 이미지나 색상으로 통일감을 주면 좋습니다. 동일한 분위기를 계속 보여주는 맞춤 미리 보기 이미지는 기억에 강하게 남습니다.